새벽같이 일어나 퀸즈타운에서 밀포드 사운드로 향합니다. 밀포드 사운드까지는 약 네 시간 반 정도가 소요되고 그 중간 지점인 테아나우까지는 와카티푸 호수 이후엔 볼거리가 딱히 없습니다. 테아나우에 도착한 후에 잠시 서브웨이에 들려서 오늘 점심으로 먹을 샌드위치를 샀습니다. 테아나우를 지나면 먹을 곳이 마땅치 않기도 하고 중간에 요리를 할까 하다가 그냥 편하게 먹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footlong 사이즈를 사면 반씩 나눠 먹기에 좋습니다. 다시 밀포드 사운드로 향하는 길. 테아나우를 지날 때만 해도 햇빛이 가득했는데 점점 흐려지면서 빗방울이 늘어납니다. 첫 번째 stop은 에글링턴 밸리입니다. 특별할 것 없는 풍경이지만 영화 호빗에 잠깐 등장했던 곳이라 그런지 다들 한 번씩은 멈춰가는 장소입니다. 두 번째로는 보통 미러호수에 들리지만 비가 많이 와서 반영이 없다 보니 이번에는 그냥 지나가기로 했습니다. 대신 선택한 곳은 Lake Gunn Nature Walk trail입니다. 비가 많이 오기는 하지만 이끼가 많은 숲을 걷는 힐링 trail이기 때문에 오히려 비가 오고 흐린 풍경이 더 잘 어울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 시간 정도면 쉽게 걸을 수 있는 trail이기 때문에 잠시 짬을 내서 걷기 좋습니다.
레이크건 네이처워크예요. 일단은 이렇게 이끼가 많은 나무들이 있고 그리고 레이크건 호수까지 볼 수 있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일단 이런 이끼가 많은 분위기는 잘 사는 것 같아요. 대신 호수는 아주 바람이 엄청 불어서 파도가 치네요. 파도가. 아, 다 왔다. 오, 해들어요.
이곳을 지난 이후로는 양방향 도로가 일 차선 도로로 변하는 one lane road가 종종 나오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One lane road 표지판이 나왔을 때 굵은 화살표가 있는 쪽이 우선입니다. 밀포드 사운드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비가 더 거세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비가 많이 온 덕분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폭포가 생겨 있었습니다. 날씨 덕분에 호머 터널을 통과하려고 기다리는 차들의 숫자도 적어서 바로 통과가 가능했습니다. 호머 터널을 나오자마자 양쪽 절벽에서 쏟아져 내리는 폭포가 있는 풍경이 펼쳐졌는데 가히 감동적이었습니다.
굽이굽이 이어지는 도로와 함께 펼쳐지는 폭포들의 향연은 이렇게 비가 많이 와야만 볼 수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도 밀포드 사운드는 또 다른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밀포드 사운드에 도착하기 전에 또 다른 trail을 했습니다. 캐즘이라는 이 trail은 이십 분 정도면 왕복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trail인데 다양한 폭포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을 내서 꼭 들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웅장하진 않아도 실망하지는 않을 trail이니까요. 그리고 주차장 맞은편 절벽에도 엄청나게 쏟아진 비 덕분에 수많은 폭포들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밀포드 사운드로 이동했습니다. 밀포드 사운드 주차장은 시간당 십 달러인데 최소 주차 시간이 세 시간이므로 삼십 달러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만약 여유있게 도착했다면 밀포드사운드 도착 전에 있는 무료 주차장에 차를 대고 무료 셔틀을 이용해서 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터미널에 도착한 다음 사전에 예약을 해뒀던 쥬시 크루즈로 향했습니다. 일부러 단체 관광객이 적은 프리미엄급으로 오후 세 시 투어를 예약했습니다. 그렇게 잠깐 터미널에서 대기하다가 밀포드사운드 크루즈에 탑승하러 갑니다.
Thank you. 올라가야겠네.
출발 직전에만 해도 날씨가 좋아서 햇빛이 좀 있었는데 출발하자마자 엄청나게 많은 비가 쏟아졌습니다. 폭포 아래에서 물을 맞지 않아도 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렇지만 투어에는 지장이 없다는 듯이 크루즈는 피오르드를 따라 이동합니다. 날씨는 안 좋았지만 워낙 비가 많이 오다 보니 폭포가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다른 분들 후기에서 봤던 폭포보다 훨씬 많은 숫자의 폭포가 있었고 각 폭포들의 수량도 엄청났습니다.
Oh yeah. 어.
이 폭포들을 구경하기 위해서는 밖으로 나가서 비를 맞아야 했지만요. 밖에서 폭포를 구경하며 비를 맞아서인지 체온이 많이 떨어졌는데 마침 크루즈 안에서는 카페에서 컵라면을 팔고 있었습니다. 라면을 주문하니 신라면을 주네요.
라면 좀 드실만한가요?
꼭 먹어야 돼.
아, 추워가지고 그냥 라면이 인기네요.
It's all granite and rock. It's just
다행히 피오르드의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는 비가 많이 잦아들어서 더 나은 풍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중간중간 야생동물도 볼 수 있다고 했는데 아주 멀리 있는 물개, 그리고 조금 가까이에서 펭귄도 볼 수 있었습니다. 엄청난 수량 덕분에 폭포를 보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했는데 폭포 가까이 갔을 때에는 물이 너무 많이 쏟아져서 버틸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처음에는 날씨가 안 좋아서 오늘 크루즈는 망했다 라고 생각했는데 비 덕분에 만들어진 폭포들 때문에 이런 풍경도 괜찮지 라는 평으로 바뀌었습니다.
So we're about to enter the harbour, ladies.
이제 크루즈를 마치고 오늘의 숙박 장소인 테아나우로 돌아갑니다. 돌아갈 때도 절벽 위에 생겨난 많은 폭포들을 볼 수 있었는데 어찌나 폭포가 많은지 개수를 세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호머터널을 지나 다시 에글링턴 밸리까지 오는 동안에도 엄청나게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테아나우 쪽에 가까워질 때쯤에서 날씨가 점점 맑아지더니 결국 해가 들고 무지개까지 나타났습니다. 맑은 날씨에서 시작해서 엄청난 비를 맞고 다시 맑은 날씨와 무지개를 보여주는 뉴질랜드의 변화무쌍한 날씨였습니다.